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칠월 이십사일 아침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국 시장은 약간 혼조, 혼조세 흐름으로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어요. 뭐 그렇게 위쪽으로 강하게 움직여 나가는 부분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아래쪽으로 밀리지도 않고, 뭐 다우지수는 약보합 정도 수준, 그 다음에 나스닥은 좀 강보합 수준으로 마무리되는 그런 모습이 미국 시장에서 보여지고 있는 부분이고요. 미국 시장에서는 아이티 쪽의 실적 발표를 지금 앞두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약간의 좀 혼조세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흐름의 움직임을 보면 나름대로 상당히 양호하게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나라 시장은 지금 상당히 좀 혼란스럽게 움직여 나가는 모습이 뭐 계속적으로 좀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 부분이 원달러 환율이 일차적으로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지만 천백이십 원 위쪽으로 넘어간 이후에 뭐 전체적으로 주식시장의 흐름이 조금 안 좋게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계속적으로 좀 연출이 되고 있는 부분이고요. 근데 어저께 같은 경우에 원달러 환율이 장중에 좀 급격하게 아래쪽으로 좀 밀어 내렸다가 약간 다시 반등하는 그런 모습이 좀 연출이 됐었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단기적인 측면에서는 고점 징후가 약간씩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난번에 고점을 형성을 했던 천백삼십팔 원 구십 전이 있는 자리, 그 부분을 고점으로 해서 약간 다시 아래쪽으로 좀 움직여 나갈 그런 가능성을 좀 염두에 두는 그런 전략이 좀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우리나라 시장의 어떤 흐름세가 지금 그렇게 썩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전체 종합주가지수의 흐름을 봤을 때 종합주가지수가 위쪽으로 올라갈 듯 올라갈 듯 지금 계속 올라가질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다만 지금 아래쪽에 이천이백오십 포인트 있는 자리에서는 하방 경직을 좀 확보를 시켜주겠다라고 하는 의도가 좀 다분히 많이 좀 엿보이고 있습니다. 그 부분이 보여지는 부분이 아래쪽 하락을 해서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는 있지만 하락세가 좀 연하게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천이백오십 포인트 있는 자리에 지지권역을 확보를 시켜주고 다시 한번 위쪽으로 반등을 시도할 걸로 그렇게 좀 보여지고 있는 상황인데, 종목들 쪽을 보면은 종목들이 막말로 얘기하면은 좀 개차반으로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어요.
연속성을 띠면서 움직여 나가는 그런 종목들은 보여지지는 않고 이쪽으로 갔다 저쪽으로 갔다 하는 그런 모습들만 지금 계속적으로 좀 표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부분은 기관 투자가들이 롱숏 플레이를 지금 엄청나게 좀 빠르게 진행을 하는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많이 표출이 나오고 있는데, 기관 투자가들의 어떤 단기 차익을 노리는 그런 전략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이 조금만 좀 추격을 해서 들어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진다 그러면 가차없이 물량을 매도 처리를 하면서 하락을 시켜나가는 그런 모습들이 상당히 많이 보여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만큼 지금 시장은 대응을 해나가기가 상당히 어려운 그런 시장이다라는 점을 좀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이고요. 다만 지금 외국인들 쪽의 흐름에 있어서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지만 외국인들 쪽에 움직이는 부분이 선물 쪽에서는 외국인들이 지금 계속적으로 매수를 유입을 시켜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외국인들 쪽에서는 지금 저가 매수세를 계속적으로 좀 유입을 시켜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라고 지금 평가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선물 쪽에서 먼저 포석을 잡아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인데요. 흔히 얘기하는 레버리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레버리지가 제일 높은 순서가 원래는 옵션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선물, 그 다음에 주식으로 움직입니다. 실질적으로 이 옵션은 레버리지를 한 이십 배 이상으로 치고 있고, 선물은 육 점 오 배 레버리지를 가지고 있고, 주식은 한 배 레버리지를 가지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외국인들이 취해나가는 이 포지션 자체는 외국인들 자체에서 선물 쪽에서부터 먼저 레버리지가, 레버리지가 높은 쪽에 포석을 잡아놓고 나중에 추후에 주식으로 교체를 시켜나가는 그런 과정이 좀 진행이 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서 지금 외국인들이 저가 매수세가 일정 부분 좀 유입돼서 들어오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질적으로 지금 아직까지는 뭐 무역에 대한 부분, 미국하고 중국과의 어떤 무역 충돌에 관련된 부분들이 시장의 발목을 굉장히 많이 억누르고 있는, 발목을 잡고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부분이고, 그런 부분들과 같이 더불어서 우리나라 시장에서의 어떤 경기가 조금 둔화될 가능성이 있다. 대한민국의 경기가 조금 둔화될 가능성이 있다 라고 하는 그런 얘기들과 더불어서 국내 시장이 상대적으로 지금 굉장히 많이 안 좋습니다. 그러한 부분에서 지금 그나마 외국인들이 선물 쪽에서 저가 매수세가 지금 유입이 돼서 들어오기 시작하는 그런 모습들이 계속적으로 좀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요 부분은 일단 좀 잘 좀 이겨나가면서 좀 반등하는 부분을 계속적으로 좀 기다려 나가는 그런 전략을 써야 되겠습니다. 지금 아직까지는 굉장히 좀 지루하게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지만 조만간에 반등이 본격적으로 좀 나오기 시작하면 보다 좀 빠르게 움직여 나갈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좀 드리고, 계속적으로 좀 반등을 좀 기다리면서 좀 상당히 지루하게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지만 잘 좀 이겨나가자 라는 점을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장 스타트가 지금 들어가기 시작을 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일 차적으로 스타트 들어갈 때 소폭 상승 출발 스타트 지금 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상승 출발, 소폭 상승 출발 스타트 들어가고 있는 부분인데, 얼마큼이나 좀 연속성을 가지면서 위쪽 방향으로 자세를 좀 잡고 움직여 나가는지 일단 좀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지금 흐름에서 아직 업종에 대한 부분이 아직 집계치는 지금 안 나오고 있는 그런 부분인데, 전체적으로 흐름의 어떤 움직임들을 보면 일단 뭐 최근 근래 아이티에 관련된 종목들도 뭐 상당히 좀 안 좋았고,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뭐 조선주들 쪽의 흐름이 상당히 좀 좋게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종목별로 지금 보면은 종목별로는 지금 흐름의 어떤 움직임들 쪽에서 제가 볼 때 예전부터 상당히 좀 좋게 보는 부분이 카카오, 카카오를 상당히 좀 좋게 보고 있습니다. 카카오 쪽이 최근 근래 이제 가상화폐 시장이 위쪽으로 반등을 하면서 가상화폐에 관련된 종목들이 좀 반등을 시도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우리기술투자라든지 아니면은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도 지금 타이밍은 그렇게 나쁘지 않은 그런 부분이고요. 카카오도 지금 가상화폐를 준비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뭐 가상화폐를 떠나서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미래에 대한 어떤 발전 가능성을 굉장히 높게 평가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 지금 현재 가격은 상당히 좀 저평가되어 있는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단기 측면에서는 뭐 가상화폐 관련된 부분이나 아니면은 카카오는 좀 중기 포지션으로 보셔도 좋고요. 요런 종목들에 대해서는 포진을 잡아놓고 움직여 나가는 게 좋겠다, 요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 다음에 옛날 예전에 말씀을 드렸던 삼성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도 지금 다중바닥을 확보를 시키고, 그리고 만 육천 원 있는 자리 위쪽으로 돌파 시도를 해서 움직여 나갈 걸로 예상이 되는 부분이니까 이 종목도 잘 한번 보시면은 좀 좋겠고요.
그래서 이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 아니, 삼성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 삼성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이 삼성 엔지니어링의 업황이 완전히 개선이 된다라고 보기에는 아직 굉장히 이릅니다. 다만 그 이재용 부회장이 삼성 엔지니어링을 예전에 자사주로 인수를 할 때 인수한 가격이 구천구백팔십 원 가격에 인수를 했었어요. 그래서 띄우기 작업이 분명히 한 번은 진행이 될 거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우선적으로 뭐 카카오, 그 다음에 삼성 엔지니어링, 삼성 엔지니어링이 만 육천 원 있는 자리 돌파 들어가는지 그 부분을 체크를 하면서 오늘도 잘 좀, 좀 대응을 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